접혔을까 걱정했어. 아까는 씨발 무슨 개도라이 짓을 한 거야. 진정제를 썼어. 추적 장치를 켜려고 하셨거든. 어쩔 수 없었지. 차를 권해드렸는데. 노라이세요? 아라사카 하나코를 납치해놓고 뭘 어째? 음, 정중하게 거절하셨어. 요리노부에 대해 사실대로 말하면 돼. 그리고 네 조건도 확실하게 제시해. 네 말은 들으실지도 몰라. 하나코사마 간호조 갤의 어친부치데어더 오래 한 아쇼 키드하게 되구다사. 그날 밤 콘패키 플라자에서 아라사카 사부로가 죽는 걸 봤어. 독살이 아니었어. 그건 당신 오빠가 꾸미는 거짓말이야. 요리 노부가 죽인 거야. 제정신이야. 그런 헛소리를 내가 믿을 것 같아. 미안한데, 난 잃을 것도 없어. 존나 급하다고. 당신 내 프로토타입 렐리이 머리에 박혔거든. 우연하게 집에 총알을 막아서 살았는데. 이젠 집 때문에 천천히 죽어가고 있지 당신 내 인격 기억흔 적에 내 정신을 덮어 쓰고 있어 막을 방법을 찾지 못하면 내 인생은 끝나는 거라고 하나코님 보이는 요리 노브가 저지른 범죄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하나코님께서 랠링 문제를 도와주시면 저 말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아코님 들었어? 확인해봐 지 않고 뭐 하는 거야? 아, 그렇게 우리를 두고 갈수 없잖아. 버려. 어차피 돼졌어. 사이좋게 돼지고 싶냐? 몸을 낮춰. 경기는 초지만 복도에 놈들이 있어. you <laughs> I do 이거 안 좋은데. 이발 왜 정신을 잃고 지랄이야? 일어나, 정신 차려 당장 키워야 할거 아니야. 이모탈 우리 같은 상등신 새끼들 살라고 지은 건가? 에어컨도 나갔고 약쟁이가 버린 바늘에다 변기는 막혔고. 어떤 미친 새끼가 이런 곳에서 잠을 자는데, 나이트시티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잖아. 시내에서 나오면 그냥 지나치고, 들어가는 길이면 시내에서 잘 거고, 이딴 데 모텔은 왜 지어놓은 거냐고. 정이, 어. 왜그 주둥이 좀 닥쳐라. 제발, 지금 이 상황에 개소리나 짓거린다고 뭐가 달라지냐? 상황 한번 족같네. 전이 좀 탁치라고. 이게 뭐냐? 족치고 앉아서 십사카 타격대가 쳐들올 어 때나 기다리냐? 누가 녹화하면 시발 묻지도 말고 존나 갈겨. 돼저도 다케무라처럼 돼지진 말자. 들었어? 차서린. 이 시간에 이런 곳에 니미, 아메인가? 총 준비해, 께이대답하지 마. 아, v 씨에게 전할 말이 있싶어요열생각하지 마. 자는 거예요? 좀 일어나 봐요. 누구냐고 묻잖아! 아, 모텔 사람들 전부 듣게 할래요. 그냥 문 열래요. 좋아. 빨리 들어와. 아, 진짜. 벽에 저거 뭐죠? 피예요? 그래. 별 하나도 아까운 모텔이야. 그래서 뭐라고? 전할 말이 있다고? 눈앞에 있잖아요. 아, 바로 시작하죠. 뭘 시작해? 돌이잖아, 대리인이구나한 <laughs> 가지 확실히 하자면, 난 여전히 네가 미쳤다고 봐. 하지만 혹시... 하나코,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일 수 없어. 널 믿어볼게! 이제 진실을 알았고 믿기로 했으니 그 다음은 요리노부가 회사 심장부에 단검을 꽂아놨어. 서둘러 조치를 취해야 돼. 넌 요리노부의 범죄를 입증할 살아있는 증거잖아. 날 도와줘. 결정을 내리셨다. 조건을 내걸 입장이 아니실 텐데 협력할 수밖에 없게 해야 하나? 그럼 대리인을 한부대는 보내야지. 이딴걸 보낸 걸 보니 그쪽도 혼자란 얘기 같은데? <laughs> 의지할 데도 없지? 그래, 맞아. 그럼 조건이 뭐지? 미코 씨에 대해 아는걸 전부 말해줘. 미코 씨. 아버님의 주력 프로젝트였지. 데이터 요새야. 서버는 지구 전역을 도는 궤도 기지에 있어. 인격 구성체나 디지털화된 정신체를 복원하는 곳이라고 할수 있지. 감옥인가? 관점에 따라 다르지. 어쨌든 미코시는 니 문제의 해결책이 아니야. 랠릭과 구성체 생성 공정에 대해 잘 모른다면 아무 의미도 없어. 도망자를 찾았어. 헬맨이 강타오 품 속에 숨어 있더라고. 얘기해보니 조만간 기억 흔적이 날 집어삼킬 거라던데? 멈출 수도 없고 과학자 치고는 의외로 꽤 단정적인 결론을 내렸네 그래도 렐릭의 설계도는 손에 넣었어 작동 방식에 관한 정보랑 프로젝트 관련 기술 문서도 얻었고 괜찮네 헬맨이 아직 살아있다면 더 좋겠고 아라사카 몰래 빠져나가려 한 대가는 내가 직접 치르게 해주지. 알트 커닝햄과 직접 만났어. 그 커닝햄을? 소울 킬러의 제작자 맞아. 지금은 자체 개조한 버전을 쓰던데. 그거 꽤 도움이 되겠는데? 지금 확보한 건그 정도야. 어쩔래? 직접 만나야겠어. 도심의 앰버스에서 봐. 조용한 곳이지. 다만 하나만 명심해. 이제부터 우리 둘다 각별히 조심해야 될 거야. 자, 내 임무는 끝났어. 그런데 뭐해 아라사카 정예 부대가 들이닥치는 게더 나았겠어. 원하는 건 얻었잖아. 설마 데이리인한테 쫄았어? 족가 생각을 해봐. 어제까지 하나코는 안전한 세계에 살았어. 지금은 도시는 낯설지, 오빠는 살인자지, 종도둑까지 나섰잖아. 그래서 데이리인을 보낸 거야. 혼자가 됐잖아. 지금 존나 똥줄 타고 있을걸? 아하... 철컹 철캉. 뭐? 철컹이라고? 으 하나코가 너한테 목줄 채우는 소리야 뭔데? 아직 도자기 피부 쌍면 얘기가 더 있어? 씨발! 젠장, 준비해. 씨발! 전혜! <laughs> 넌 아직 죽으면 안 돼. 나만 믿어. 재현이 바닷바람 냄새가 나는데 일어나 이 시간에 보는 태평양이 장관이거든. <laughs> 정말 죽는 줄 알았어. 거의. 여기. 어시피카? 이 건물은 뭐지? 피스티스 소피아라는 낡은 호텔이야. 지금 손님은 우리뿐이고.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가자. 왜... 왜 하필 여기야? 좋은 데다 두고. 기다려. 오면 알아. 네가 내 몸을... 그냥 놔두고 올 수는 없잖아. 생각이었어. 열내지마 내가 네 몸을 완전히 장악하고 싶었다면 진작에 장악했을 거야. 그러려던 찰나에 내가 깨어나서 망친 거겠지. 죽는 게 무서우니까 엉뚱한 데다 화풀이나 하고 있네. 창문을 타고 가자. 그 정도는 할수 있겠지 뭐. 으악! 왜 여기로 데려왔는지 궁금해했지. 내가 서 있는데 숨겨놓은 게 있어. 열어봐. 꺼내. 네 거야? 내 거였지. 이젠 네 거야. 이걸 왜 주는 건데? 우리가 같이 전투에 나갔다고 치자. 바로 옆에서 같이 싸우는 거지. 나 대신 총알도 맞겠어. <laughs> 질문하고는 빨리 대답해. <laughs> 그럴 걸? 아마 이 인식표는 멕시코에서 나 대신 목숨을 버린 사람 거야 우리의 이 시궁창 상황을 봤을 때 확실히 말해둘게 때가 되면 내 목숨을 버리고 널 살린다고 기꺼이 삭제돼 줄게 이 인식표는 약속의 증거야 아, 나도 그렇게 할게 그래 고맙다 파나코가 제안한 거 진지하게 생각 중이야? 살아남기 위해서 뭐든 할 거야 손을 더럽히는 한이 있더라도 브이, 네가 그냥 옳다고 생각되는 대로 해 그래도 부탁 하나만 할게 뭔데? 아담 스매여날 잡은 그 씹새끼 내가 어떻게 되든 그 새끼는 죽여줘. 가루로 만들어서 바람에 날려버려. 그게 마지막 소원이야. 복수가 복수 그 이상이지. 그리고 로그와 함께 가줘. 나한테는 중요한 일이야. 로그한테도 마찬가지고. 로그가 그렇게 감성적인지는 모르겠는데. 하긴 나이가 들어서 성질이 영 더러워졌다고 했었지. 내가 로그의 기억을 되살려볼게. 미스티가 준 약을 먹어. 내가 잠깐 네 몸을 조종할 테니까. 영 땡기지가 않는데. 설마 내가 해줄 것 같아? 로그랑 스매셔 얘기만 잠깐 하면 끝이야. 그럼 빠질게. 약속해. 어떻게 할 계획인지. 정확히 알려줘. 로그한테 사실을 말하고 도와줄 건지 봐야지. 방금 영혼 감옥에서 탈출했어. 새 영동이 어때? 내가 할 일은 스매셔 얘기를 꺼낸 다음 놈을 요리하고 옛 추억에 잠기면 되는 거야. 간단해. 알았어. 정 그렇다면 할게. 고맙다 정말. 애프터라이프로 데려다 줘. 약속하지, 후회하지 않을 거야. 좀 나아졌어. 이제 가야지. 아직 심장 근처가 쑤시는 것 같은데. 그건 사라지지 않을 것 같네. 제스 소피아 호텔 맞지? 그래 죽기 딱 좋은 곳이지. 오늘은 아니야.